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정세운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싱어송라이돌 정세운이 자신만의 청춘을 담은 무대로 불후의 명곡 첫 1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지난 18일에 방송된 KBS2TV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에서 정세운은 90년대생이 온다 특집에 출연을 했습니다. 이에 처음으로 1승을 거두며 솔로 가수 정세운으로서의 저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날 이승환 씨의 물어본다를 선곡한 정세운은 음악에 대해서 생각이 많았던 시기에 이 노래 가사가 너무 힘이 되더라 라며 선곡 이유를 밝혔습니다. 또한 가사에 100% 몰입해 부를 수 있을 것 같고 경연을 떠나서 무대를 즐길 수 있을 것 같다 라며 무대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어 청량한 패션과 포근한 이미지로 다가온 정세운은 차분하고 편안한 목소리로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청춘의 외침을 대변하듯 무대에서 뛰어난 보컬 실력을 보이며 시청자들을 단숨에 주목시켰습니다. 폭발적인 고음과 청량한 보이스로 패널들의 감탄까지 자아내기도 했으며 마치 정세운의 콘서트를 연 듯 넘치는 자신감과 밝은 에너지가 돋보이는 무대를 꾸몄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에 대중들은 음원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좋은 곡을 선택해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등의 호평을 남겼습니다. 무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세운 노래 정말 잘합니다. 정세운은 정말 제가 옛날에 K-팝 스타 시절부터 좋아했던 친구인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음악성이 더더욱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 너무 좋습니다. 자, 어쨌든 그 결과 정세운은 출연진들의 호평을 받으며 불후의 명곡 출연 사상 첫 1승을 차지하며 행복한 미소와 기쁜 표정을 보여주며 영광의 순간을 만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원하고 힘있는 무대로 벅차오르는 청춘을 선사한 정세운은 소속사인 스타쉽 엔터테인먼트를 통해 오랫동안 제게 힘이 돼준 노래로 불후의 명곡 첫 1승을 가져갈 수 있어서 무척 기쁘고 행복했다라면서 제가 그랬던 것처럼 이번 무대가 청춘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지난 18일 방송된 KBS2TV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에서는 90년대생이 온다 특집으로 해서 벤, 흰, 엔플라잉 유회승, 그 다음에 정세운, 퍼플레인, 라비엔 시도 등이 대결을 펼쳤습니다. 쟁쟁한 경쟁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첫 1승을 차지한 정세운, 너무나 축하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정세운의 음악 활동에 있어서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정세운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